예. 새하늘과 새 땅이 완성되었고 요한이 보니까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그 새 땅으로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. 천국의 수도가 이 땅으로 내려오는 거죠. 새롭게 완전히 변화된 질적으로 새로워진 이 새 땅의 중심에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 있듯이 그 새하늘과 새 땅의 딱 중심부에 이 천국의 영원한 수도 새 예루살렘이 쫙 내려와서 딱 하늘과 땅이 결합이 되는 거죠. 예. 상상해도 참 놀라운 광경이 아닐 수 없습니다. 그 새 예루살렘이 뭐 이런 서울, 부산, 뉴욕, LA 정도가 아닌 거죠. 그 도시의 정확한 사이즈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데, 뭐 많은 성경학자들이나 이 신학자들이 이런 본문을 상징으로 해석을 합니다. 오늘 여기 생명삼도 뭐 이걸 예를 들면 이 성에 새 예루살렘 온갖 아름다운 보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본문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여 그것을 12보석으로 만들어진 성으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. 왜 안 되죠? 아니, 성경이 12보석을 지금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 12가지를 12개의 보석으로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는데 왜 이걸 문자로 이해하면 안 되죠? 그러니까 이런 그 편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요한계시록은 상징이니까 상징으로 봐야 된다. 근데 성경이 물론 이 앞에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. 정금인데 워낙 깨끗하고 밝으니까 맑은 유리같이 보였다는 거죠. 맑은 유리 같더라 하는 건 이거는 비유고 상징이죠. 그러나 보세요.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 같고 그랬습니까? 벽옥이요 그랬습니까? 벽옥이요 그랬어요. 둘째는 남보석 같고가 아니라 남보석이요. 셋째는 옥수요. 넷째는 녹보석이요. 정확하게 12개의 보석을 명시를 했어요. 그러면 그 새 예루살렘의 12 기초석은 12가지 보석으로 하나님 만드셨구나. 그렇게 받아들이면 돼요. 그냥 아멘하고. 이걸 상징으로 바꿔버리는 순간 갑자기 천국이 그냥 희미해져 버리는 거예요. 예.
자, 사이즈가 내게 말하는 자, 그 천사가 그 성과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 갈대자를 가졌다. 금으로 된 자, 긴 자를 가지고 그 성곽을 쫙 측량했다는 거죠. 자, 이것도 새 예루살렘이 그만큼 크다는 얘기다, 상징이다. 왜 그러죠? 성경이 분명히 이렇게 수치를 우리에게 계시하고 있는데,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했다고 하잖아요. 측량. 예? 아니 그냥 크면 상징이면 어마어마하게 크다 그러면 되지. 왜 갈대자로 천사가 그걸 측량을 하냐고요? 12,000 스타디온이요. 정확한 지금 이 수치를 나타내는 단위까지 써가면서 12,000 스타디온. 오늘 우리 단위로 하면 2,400km예요. 2,400km. 이 성의 길이가 2,400km. 그러니까 서울 부산이 한 400km 되죠. 그러니까 서울 부산 거리에 한 6배, 4, 6, 24. 서울 부산 거리에 6배 되는 길이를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. 이 도시의 크기가, 길이가 서울 부산 거리 6배, 너비가 서울 부산 거리 6배, 또 높이가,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다. 높이가 서울 부산 거리 6배. 상상이 되세요? 이 도시의 규모가. 랜디 알콘 박사님의 천국신화에 보면 이 도시의 크기는 영국의 수도 런던의 15,000배다. 계산을 해보니까. 런던의 15,000배. 프랑스나 독일의 10배. 도시 하나가. 또 인도 대륙보다 크다 그랬어요. 이렇게 큰 도시를 본 적이 있습니까? 도시 하나가. 예. 그러니까 무엇을 우리가 알 수 있죠? 어떤 사람들이 조롱하듯이 말하는데, 아, 천국에 사람 너무 많아서 미어 터질 거야. 아, 천만에요. 여러분, 수십억이 들어가 살아도 아주 쾌적하게 살 수 있는 공간 아닙니까? 예. 런던에 15,000배니까, 예. 인도 대륙만 하니까, 인도 대륙보다 크니까 도시 하나가. 예. 그리고 여러분, 천국의 그 새 예루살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새 예루살렘은 천국의 수도고, 새롭게 된 이 새 땅, 이 지구가 완전히 새롭게 리모델링 돼가지고 이 지구 전체가 에덴 동산이 된 거예요. 상상을 해보세요.
또 그 성곽을 측량하며 144규빗이니 사람의 측량고 천사의 측량이라. 이 고대 그 성곽들을 보면은 그 성문 위에 이렇게 그 뭐라 그러죠? 망루가 있고 쭉 성곽이 있잖아요. 제가 중국의 만리장성을 가보니까 세계에서 제일 큰 성곽 아니에요? 마차 두 대가 지나갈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넓어요. 그 위에 성곽이. 그렇게 해서 만리를 쌓았으니 참 대단하죠. 중국 사람들도. 그 만리장성을 생각해 보면 그 위에 성곽의 두께를 천사가 측량을 해보니까 144규빗이다. 한 규빗이 여기서 여기니까 50cm로 계산을 하면 72m예요. 여러분 성곽의 이 두께가 72m 상상이 되십니까? 그 마차 한 대가 지나가는 정도가 아니라 마차 뭐 거의 한 100대는 지나가겠네요. 이 성곽의 두께가 말이죠. 그리고 여기서 덧붙이기를 이것은 사람의 측량, 곧 천사의 측량이라. 이것은 정확히 측량해서 나온 정확한 실제적 사이즈다 하는 거를 여기에 토를 달아놨잖아요. 근데 왜 이걸 상징이라고 그러죠? 저는 이 새 예루살렘의 이 규모와 또 그 만들어진 재료와 그 모습이 정확한 문자적인 실제라고 저는 믿습니다. 예. 자, 보세요. 아, 이런 건 상징이죠. 보세요. 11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그랬잖아요. 같고. 벽옥과 수정 같이 맑더라. 이 새 예루살렘의 전체적인 모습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그랬어요. 자, 여기 보니까 Its brilliance was like that of a very precious jewel, like a jasper, clear as crystal. 크리스탈, 여러분 수정 보신 적 있죠? 크리스탈. 수정같이 지극히 귀한 보석처럼 거대한 다이아몬드처럼 보였다는 거예요. 새 예루살렘이 거대한 다이아몬드. 하나님의 영광이 쫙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하는 찬란하게 빛나는 거대한 다이아몬드처럼 보였다는 거예요. 새 예루살렘. 그래서 우리 조금 전에 불렀던 찬송에 저 요단강 건너편에 찬란하게 배는 집, 이 천국의 수도 새 예루살렘이 얼마나 찬란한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, 그 성의 빛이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해가지고 그냥 반짝반짝 찬란하게 빛나더라는 거예요. 할렐루야. 찬란한 새 예루살렘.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12문이 있고 동쪽에 세 문, 북쪽에 세 문, 남쪽에 세 문, 서쪽에 세 문. 옛날 광야를 행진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에 세 지파씩 12지파가 진을 쳤던 모습을 연상케 하는 장면이에요. 그 12문들 위에 이름을 썼는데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대로 써놨다 그랬죠. 또 그 성의 성곽에는 12 기초석이 있는데 그 위에는 어린 양의 12 사도의 12 이름들이 있더라. 그러니까 구약의 성도들 대표하는 12지파, 신약의 구원받은 성도들 대표하는 12사도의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 구원받은 자들만 이 성에 출입할 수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. 할렐루야. 네. 자, 그 성의 전체적인 모습과 규모와 또 재료가 정확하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나와 있어요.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랬죠? 네. 벽옥. The wall was made of jasper. 제스퍼라는 벽옥이라는 보석이 정확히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겠네요. 하여튼 예, 보석으로 성곽을 만들었어요. 그 성은 정금이래, 정금. 여러분 금이 얼마나 비쌉니까? 금이. 예. 1kg이 그때 보니까 9,800만 원인가 현 금 시세가 그렇던데 1kg이. 여러분 이 2,400km의 길이와 너비와 높이를 가진 이 성 전체가 정금으로 만들어졌다는 걸 한번 상상해 보세요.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부요하고 풍성하고 아름다운 나라인가를 우리가 짐작해 만드는 대목이에요. 아멘. 그 성은 정금인데 밝은 유리 같다.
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12가지 보석으로 꾸며졌는데, 놀라운 것은 이 12보석이 구약에도 나와요. 구약에 성막을 만들라고 지시하면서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의 그 옷을 정확하게 알려주셨는데, 대제사장복에 이 에봇에 다는, 이 겉옷에 다는 그 에봇에 보면은 이 흉패, 대제사장의 그 흉패에 보면은 이 12가지 보석을 12지파의 이름을 새겨가지고 12 보석이 달려있는 대제사장 옷이 나와요. 12지파의 이름이 새겨진 12보석. 왜 12보석을 흉패로 달고 다녔을까요? 이스라엘 12지파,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하나님께서 보실 때 보석처럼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라는 것을 보여줍니다. 할렐루야. 네. 그 똑같은 12보석이 이 새 예루살렘의 12 기초석으로 나온 것을 봅니다. 보석은 변치 않죠? 썩지 않죠? 녹슬지 않죠? 영원합니다. 하나님의 나라, 천국에서도 새 예루살렘은 더럽혀지거나 쇠해지거나 녹슬지 않는 영원히 영원히 찬란한 아름다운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. 할렐루야. 예. 그 12문은 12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다. 그 동서남북에 세 개씩 12개의 이 새 예루살렘 드나드는 출입문이 12 진주로 되어 있다. 그 큰 성에 이 또 문이 얼마나 크겠어요? 근데 그 출입문이 통째로 진주래요. 통진주, 통진주. 진주가 얼마나 비쌉니까? 제가 옛날에 중국 갔을 때 그 보석 파는 집에 들어가 보니까 그 흑진주, 요만한 흑진주 하나에 아, 이거 얼마예요? 그랬더니 뭐 300만 원인가 400만 원인가 그러더라고요. 요만한 거 하나래. 예. 그런데 여러분, 그 거대한 성의 문이 통째로 진주래요. 진주문. 얼마나 아름다울까요? 그 문이. 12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. 예. 여러분, 황금으로 아스팔트 삼아 깔아놓은 도로 보신 적 있습니까? 네.
뭐 저기 사우디아라비아 어떤 왕궁에 가면은 막 변기도 황금으로 만들어 놓고 세면대도 황금으로 만들어 놓고 모든 게 황금인 그런 데가 있더라고요. 예. 아무리 그래도 도로까지 황금으로 깔아놓은 건 본 적이 없거든요, 제가. 근데 천국의 새 예루살렘의 길은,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 황금길. 할렐루야, 황금길. 그 길 한번 걸어보고 싶지 않습니까, 여러분? 네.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여기 오늘 여기 구절에 보면은 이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뭐라 그러냐면, 이리 오라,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. 신부, 어린 양의 아내, 예수 그리스도의 아내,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을 어린 양의 아내로 표현하는데요. 그러면서 이 새 예루살렘을 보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 화려하고 찬란한 이 새 예루살렘이 곧 어린 양의 아내라는 거예요. 신부, 신부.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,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새 예루살렘처럼 이렇게 지극히 보배롭고 영광스러운 존재인 것을 이 새 예루살렘이, 영광스러운 새 예루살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. 할렐루야. 새 예루살렘. 네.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이 아름답고 화려한 영광스러운 새 예루살렘이 우리를 위하여 지금 예비되어 있고 예비되고 있고, 예수님께서 그랬죠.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는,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너에게로 다시 와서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. 우리를 데리러 오실 텐데 예수님이 지금 예비하고 계시는, 천국은 지금 공사 중인 거죠. 공사 중. 예. 어떤 분이 꿈에 천국 가보니까 천국이 막 엄청 분주하더라는 거예요. 천사들이. 왜? 우리가 살 집을 예수님의 지시에 따라서 천사들이 지금 막 열심히 집을 짓고 있더라는 거예요. 공사 중인 거죠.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살 집을 지금 예비하고 건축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. 예? 그 집이 완성되면 이제 우리를 데리러 오시겠죠.
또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이 육신의 장막을 벗고 우리의 영혼이 천국문 앞에 서게 된다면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이 놀라운 새 예루살렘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. 할렐루야! 이 천국의 소망을 가질 때 우리는 이 땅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괴롭고 어려워도 천국의 소망 가지고 우리는 능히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기도하십시다. 예, 우리를 위하여 놀라운 새 예루살렘을 예비하고 계신 주님 감사합니다. 우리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원한 천국의 소망 가지고 부활의 소망, 재림의 소망, 이 영생의 소망 가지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내일 12월 마지막 주일이자 올해 마지막 주일입니다. 송년 감사주일 예배 가운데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치도록 말씀을 전가하는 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. 주여.